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강남민요보존회 이사장 손화자입니다. 저는 중요무형문화재 57호 이수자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장구장단, 가락장단, 엇모리 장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엇모리는 여러분들 많이 안 들어보셨죠? 네. 좀 생소하죠? 네. 자, 엇모리는 말 그대로 엇갈려서 몰아간다. 그런 뜻이야. 엇갈려서 몰아간다. 그래서 자, 5박이에요. 5박. 자, 5박인데 3박 플러스 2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3 플러스 2 해서 5박인데 어떤 데는 이제 곱하기 2를 해서 10박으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여기 전관부에는 이게 10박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찔뚝거리는 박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찔뚝거린다. 이게 찔뚝거리죠. 이렇게 3박, 2박, 이게 굿거리 장단처럼 6박, 6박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거는 3박, 2박 플러스 그래서 약간 찔뚝거리는 박이에요. 그래서 주로 엇모리 장단은 강원도의 대표곡인 강원도 아리랑을 엇모리 장단으로 쳐요. 예, 그래서 오늘은 엇모리 장단을 배워보는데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아요. 엇모리 장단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여기 표기가 돼 있죠? 네. 1번, 2번, 3, 4, 5번인데 오늘은 1번, 2번, 4번, 5번 이렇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덩, 딱쿵, 덩, 딱쿵. 덩이 두 박이고요. 딱이 한 박, 쿵이 한 박, 빈칸이, 쿵이 두 박이에요. 빈칸까지. 그런데 요거는 4분음표가 아니라 8분박이에요. 자, 5박에서 8분박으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4분음표는 이렇게 콩나물 대가리가 4분음표인데 요 꼬랑지가 하나 붙은 게 8분음표거든요. 그래서 이게 8분음표의 5박이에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인지를 하시고, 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덩은 양손을 치는 게 덩이에요. 아셨죠? 네. 자, 쳐보겠습니다. 양손 덩 구음하시면서 덩. 자, 오른손 채 들은 손이 딱이에요. 자, 딱 시작. 딱, 딱, 딱. 그럼 왼손 남았죠? 왼손 풍편을 치는 게 쿵이에요.
시작. 콩, 콩, 콩. 자, 그러면은 장구는 덩, 딱, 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죠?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쳐보겠습니다. 덩, 딱, 콩. 시작. 덩, 딱, 콩. 시작. 덩, 딱, 쿵이에요. 자, 그러면은 덩이 두 박이고 딱이 한 박이고 쿵이 두 박이죠. 그러면 하나, 둘, 셋. 자, 덩, 딱, 쿵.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쳐야 돼요. 덩, 덩, 딱, 쿵 이렇게 치면 3박이죠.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사과로 그리면은 여기에 사과 둘, 사과 하나, 사과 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덩, 딱, 쿵, 덩, 딱, 쿵 여기 10박까지 쳐보겠습니다. 두 번 반복해서 시작. 덩, 딱, 콩, 덩, 딱, 콩, 덩, 딱, 콩, 덩, 딱, 콩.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덩, 딱, 콩, 한 번 더. 덩, 딱, 콩, 덩, 딱, 콩. 자, 그럼 2번 해보겠습니다. 2번 다 똑같은데 딱을 덩으로 치시면 돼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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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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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자, 여기서는 덩이 강이에요. 첫 박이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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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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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점은 저희는 가락장구잖아요. 가락장구는 너무 복판을 치면은 커요. 소리가. 소리를 잡아먹잖아요. 그래서 변죽을 주로 많이 쳐요. 덩딱콩 덩딱콩 덩덩덩 덩덩덩. 변죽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시작. 덩딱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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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덩덩. 요걸 변죽이라 그래요. 요 테두리에서 여기 끝부분까지를 변죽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덩딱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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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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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덩덩. 자, 보세요. 덩딱콩은 누구나 다 하죠. 자, 여기서 조금 테크닉을 집어넣어서 덩 들이락 콩, 덩 들이락 콩. 시작. 덩 들이락 콩, 덩 들이락 콩. 자, 덩 들이닥 콩. 여기 딱을 덩 들이닥 콩.
덩딱쿵이에요. 가락을 집어넣은 거예요. 시작. 덩딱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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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딱쿵. 쉽죠? 자, 그러면 2번도 마찬가지야. 덩덩덩 덩덩덩 덩덩덩. 자, 2번, 3번이 가락을 집어넣은 게 3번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해보겠습니다. 시작. 덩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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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덩덩. 자, 그 다음 4번 넘어가고요. 5번 하겠습니다. 덩, 따, 쿵, 따, 쿵, 따, 쿵. 이게 주로 매즘장단 할 때 치거든요. 매즘장단이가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예요. 덩, 따, 쿵, 따, 쿵, 따, 쿵에 제가 치는 거 한번 들어보시고 치세요. 덩, 따, 쿵, 따, 쿵, 따, 쿵. 여기서 강이 들어가는 거예요. 시작. 덩, 따, 쿵, 따, 쿵. 한 번 더. 덩, 따, 쿵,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따, 쿵. 됐죠? 자, 그럼 1번, 2번, 3번, 4, 5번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덩, 따, 콩, 덩, 따, 콩, 덩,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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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콩, 덩, 디라, 콩, 덩, 따, 콩, 따, 콩, 따, 콩. 5번까지 했죠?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5번. 시작. 덩, 따, 콩, 덩, 따, 콩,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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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락덩, 덩, 따, 콩, 따, 콩, 따, 콩. 그렇죠? 자, 이제 장단을 배웠으니까 노래에다가 장단을 입히겠습니다. 강원도 아리랑 보세요. 아주까리 동백아 여지 마라. 1번 치겠습니다. 시작. 아주까리 동백아 여지 마라. 누구를 꿰자고 머리 덩따콩 아리. 2번을 하겠습니다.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덩따궁따궁. 자, 마지막 장단에서 좀 잘 안 되시죠? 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덩따궁따궁 따궁. 아리랑 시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그렇죠? 이게 마지막 매즘장단이에요. 넘어간다. 넘어간다. 시작. 넘어간다. 다시 한번 시작. 넘어간다. 다시 시작. 넘어간다. 한번 해보세요. 넘어간다. 넘어간다. 다시 시작.
예, 맞으셨는데 장단을 넘어간다, 넘어간다 박 맞춰서 자, 해보세요. 오, 잘하셨어요. 다시 같이요. 시작. 넘어간다. 시작. 넘어간다. 자, 여기서 이제 딱콩보다 합합을 해볼게요. 넘어간다. 합합. 넘어간다. 합합. 시작. 넘어간다. 그렇죠. 합합으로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는 거예요. 다 끝났을 때는. 자, 그러면은 열나는 시작. 열나는 콩팥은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2번으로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3번 아리아리 고개로 4, 5번 간다. 합합. 그렇죠. 인지가 되시죠? 네. 잘 되세요? 네. 네. 이 장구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자꾸 반복에 의해서 이게 얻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달인 아시죠? 달인. 달인은 한 가지를 수없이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해서 얻어지는 거거든요. 이 장구도 반복에 의해서 얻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여러분들 하시다 보면은 손목도 이 근력이 강화되고 이 어깨 근육도 생기고 건강에 참 좋은 게 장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도 장구가 없으신 분들은 무릎 장단도 치시고 또 이제 조금 더 박스 같은 거에다 이렇게 뭐 이렇게 소리 안 나게 박스에다 이렇게 갖다 연습하셔도 되고 다양하게 연습하실 수 있죠.
네.
자, 오늘 그럼 엇모리 장단을 배워봤으니까 노래 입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강원도 아리랑 1절, 2절까지 하는데요. A조가 1절을 하고요. 후렴 같이 하고 B조가 2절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1번, 2번, 3번, 5번 여러분들이 배웠으니까 응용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 A조 아리 동백아 여지 마라 눈을 깨자고 머리 얘기 후렴 같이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콩팥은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네, 잘하셨어요. 자, 하실만 하시죠? 네. 재밌어요? 네. 네. 이렇게 반복하시다 보면은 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엇모리 장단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